흑이 좀 불리한 상황에서 여기를 침착하게 이으면서 이제 신진서가 안 들어갑니다. 작품을. 백이 지키니까 최대한 벌려요. 이때 백이 그냥 여기 중앙 연결해 뒀으면 그냥 미세한 바둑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왕싱하오가 좀 뭔가 여기를 흔들어 가요. 흑도 엷지 않느냐. 이 자리 두고 여기를 하나 교환한 다음에 여기서 일단 신진서 선수가 안 받고 들여다본 수가 아주 묘한 타이밍에 왕싱하오를 흔들었어요. 이 수가. 백이 지금 그냥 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 이어서 두는 게 정수인데, 그러면 흑이 이제 이런 여기를 둬가지고 중앙 잡으러 가는 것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앙을 지키면 여기를 넘어가는 걸 맛보기로 하는 겁니다. 이러면 그냥 미세해요. 그런데 왕싱하오가 일단 여기를 하나 집어놓고 이곳을 건드려가요. 자체로는 일단 흑도 받기가 되게 괴롭죠. 그런데 여기서 신진서가 받지 않고 여기를 붙여간 수가 신의 타이밍. 예, 바꿔치기는 무조건 백이 흑이 이기죠. 이렇게 끊고 이렇게 바꿔치기는 무조건 흑이 이깁니다. 자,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한 칸으로 씌워갔는데 이게 나와 끊는 거는 안 된단 말이에요. 단수 쳐서. 그냥 나가는 것도 아주 복잡하지만 이 모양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면 이거는 또 흑이 안 됩니다. 이렇게 끊어져서 이 흑 전체가 수가 없어서 다 끊기기 때문에 수상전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이 붙인 수가 또 정확한 타이밍이고, 여기 딱 교환을 해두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나가면서 이제 여기 사전 공작 해놓고 중앙을 다 잡으러 가요. 자, 이렇게 되니까 백이 끊어놓고 늘 때 왕싱하오도 대단한 게 가장 어려운 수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사실 바둑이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이은수가 일단 가장 버티는 수예요. 흑이 여기를 찔러서 이렇게 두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거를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쳐서 회돌이가 돼버리면 이건 완전 통으로 이 좌변 흑이 다 죽기 때문에 이거는 또 역전입니다. 흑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장면이 굉장히 어려운 장면인데 이때 이제 신진서가 시간이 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있는 판단을 하는데 사실 이 수로는 정확한 거는 여기를 찔러 놓고 그리고 여기를 끊는 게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었을 때 여기를 둬요. 백이 이쪽을 못 봤죠. 나와서 끊으면 다 죽으니까. 그럼 백도 여기서 이거를 둬야 하는데 이렇게 둬야 하는데 이 수를 둬서 이 중앙 끄는 걸 보강해야 돼요. 이거를 받으면 이렇게 이어서 이제는 여기가 끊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또 거꾸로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 장면에서 5로 못 받고 때리던가 여기를 잇거나 버텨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바꿔치기가 되는 건데 이거는 흑이 유리하다. 네, 흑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신진서 선수는 이 선택을 못하고 그냥 여기를 지켰어요. 자, 이러니까 백이 여기를 붙이면서 아주 복잡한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이 장면에서 신진서가 이 바둑 통틀어 가장 긴 장고에 빠집니다.
인공지능은 끼워서 여길 두고 단수 쳐서 이걸 끝까지 잡으러 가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근데 굉장히 복잡한데 그냥 단순하게 수상전을 하면 어차피 이어야 할 때 이걸 찝어놓고 이 그림으로 가면 흑이 빠르다. 흑이 빠른 수상전이에요. 그런데 백도 여기서 수를 늘립니다. 어떻게 늘리냐? 여기를 하나 쓱 젖혀서 수를 늘려요. 일로 끊어주는 순간 수가 일단 늘어났어요. 뭐 때리는 것도 선수고 이게 수가 늘어나면 이건 또 알 수가 없습니다. 한 수 차이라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가 수상전으로 그냥 안 메꿔지면 결국 이걸 때리고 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둬서. 이건 서로 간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5대5예요. 흑도 여기서 타협을 하는 게 있는데 무엇이냐? 이 장면에서 이걸 때리는 겁니다. 백이 이걸 잇습니다. 여기서 환격이니까 이걸 받아야죠. 그리고 이걸 단수를 쳐요. 있는 거는 쳐서 이건 안 된다고 했죠, 흑이. 이때 다시 타협을 해요. 끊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 그림인데 이것도 역시 흑이 약간이라도 이기는 그림이에요. 그런데 신진서는 이 그림을 찾지 않고 여기를 끊었습니다. 자, 이래서는 비슷한 타협이 만들어졌는데 약간 흑이 손해봤어요. 이 장면에서 왕싱하오가 이었으면 이 바둑은 반지 승부입니다. 일단 여기는 안 돼요. 단수 치는 게 있어서. 이렇게 세 점이 죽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를 지키고 백이 이거 두고 한 점 잡고 이 그림이 쌍방간의 최선입니다. 이랬으면 바둑은 반집 승부. 자, 그런데 왕싱하오가 너무 갑자기 목숨을 구제해서 기분이 좋았는지 악수 교환을 해요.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집으로 손해죠. 예, 끊어둔 교환이 대악수죠. 이렇게 해놓고 똑같은 진행이 됐는데 손해봤어요. 이래서는 흑이 약간이라도 남는 바둑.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왕싱하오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둔 수가 이 바둑의 거의 최후의 패착. 이걸로도 여기를 이어서 이을 때 이 막는 교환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해놨어야 돼요. 흑이 손을 못 빼죠. 한 칸을 띄고 이 찝는 자리가 너무 큰 끝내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니까 흑이 일로 받아야 되니까 이게 선수로 엄청 큽니다. 그래서 흑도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뒀으면 흑이 유리하다고 해도 아주 미세한 바둑이 될 수 있었을 텐데 다 놓치고 여기 둬가지고 흑이 따내고 이것까지 젖혀있는 이 그림이 되고 지금 실전에 끝내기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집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반면으로도 10집 이상. 예, 신진서 선수의 승리가 아주 유력한 장면입니다. 끝!